기독교교육방송 대표 김규임 목사입니다. 오늘 거룩한 성일 우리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은혜 받을 제목은 천국 창고에 들어갈 알곡입니다. 제가 먼저 찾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4절까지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봉독했습니다. 은혜 받을 제목은 오늘 추석 주간이기 때문에 제목을 천국 창고에 들어갈 알곡이라고 정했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소서. 주의 성령이 우리를 감동시키소서. 육의 생각을 버리고 성령의 생각에 붙잡힘을 받아 저희들이 날마다 알곡으로 여물어가게 하소서. 아직도 미성숙한 우리 한국교회 계속해서 성숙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계속해서 성숙하는 목회자들이 되게 하시고, 계속해서 성숙하게 익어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온 세상에 선교사를 파송해야 될 우리 한국교회 많은 선교사님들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환란 중에서도 모두 다 외국에 나가서 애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큰 복을 예비하시어 아버지를 위해서 일하는 종들에게 하나님의 지혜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강건케 하여 주시며 영의 생각이 항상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이끌림을 받기에 열매를 맺는 알곡들이 되도록 우리 한국교회 되게 하시고, 온 세계 흩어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랑하는 온 세계의 교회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를 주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중보 기도하며 주님이 다시 올 날을 기다리며 서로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마지막 때의 성도들, 마지막 때의 온 세계의 교회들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은 추석 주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은 10월 1일이 추석이기 때문에 9월 27일 오늘 주일 예배는 추석 감사 예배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특별히 예물을 내놓은 건 없지만 우리들이 몸을 바칠 때에 우리를 제물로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 전체를 받으시는 그런 추석 감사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이 말씀을 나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때에 천국 창고에 들어갈 알곡이 되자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알곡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저 크다가 떨어지고 마는 축흥 낙엽 같은 설익은 열매들이 돼서 흐트러져 버린다고 하면은 사탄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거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지 못하고 그저 없어지고 마는 사람들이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여 부르셨기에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런 설익은 열매가 되고 태풍과 비바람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오직 신앙을 지키고 거룩한 성의를 지키고 우리 하나님 앞에 비대면 예배일지라도 열심히 설교하시는 주의 종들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교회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는 성도들이 길을 막는 사탄의 역사가 이제 떠나가고 우리 한국 교회가 회복되고 온 세계 교회들이 새롭게 회복되어가는 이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환난을 통해서 주님 앞에 더욱 알곡이 되기 위해서 애쓰는 성도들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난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승리의 부활을 하셨습니다.
아멘.
이번 환난을 통해서 우리 모두 승리의 부활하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아멘.
두 번째로 먼저 예수님께서는 오늘 자기를 부인하는 자만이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거 참 어리석은 일이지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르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요즘에 교인들 중에 자기 십자가를 안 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목회자들도 그런 이들이 있죠. 그러나 이 잘못된 생각들을 버리고 자기 생각을 버리고 예수님만 따르기로 작정할 때 나를 버리고 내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를 때에 순종할 때에 큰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누구나 자기 십자가가 없는 사람이 없지요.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 앞에 큰 사랑을 받는 겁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가난한 가운데서도 병든 가운데서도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거룩한 성의를 지키고자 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이 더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 앞에 우리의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삶 전체를 드리기로 작정할 때 우리를 마지막 이 세상이 불타는 날 천국 창고에 들어갈 알곡으로 우리가 천국의 주인이 되는 그런 날을 상상합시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아멘.
마가복음 9장 23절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